안녕하세요. 바로 뮤직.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눈 떼고 가까운 척 걸지 마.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처음 본 나에게 훅 버렸네. 아까부터 따라오는 저 오빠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? 두근두근 울렁대게 자꾸만 내게 다가오는 거야. 안돼 안돼 안돼, 이러면 안 되는데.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. 이 오빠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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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떼고 가까운 척 걸지 마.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처음 본 나에게 훅 버렸네. 매일매일 우연히 참 나에게 다가오는 이 오빠 뭐야? 오늘만은 내가 생각난다. 몰라 몰라 나도 몰라. 안돼 안돼 안돼, 이러면 안 되는데. 한 번만 더 다가오면 넘어간다 넘어가. 이 오빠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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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떼고 가까운 척 걸지 마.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처음 본 나에게 훅 버렸네.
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수 요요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더 귀여워요. 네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너무 반갑고요. 오늘 이렇게 구례 산수유축제에 저 요요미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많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안전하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바로 그 다음 곡 가볼까요? 다음 곡은요, 제 노래 중에 제목이 우쭈쭈예요. 우쭈쭈라는 곡이 있는데 엄청 상큼하고 발랄한 곡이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주실 거죠? 그럼 우쭈쭈 노래 부르기 전에
물 한 모금.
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? 그럼 우쭈쭈 뮤직
큐.
쭈쭈쭈 쭈쭈 쭈쭈 설레이는 이 마음 쭈쭈쭈 쭈쭈 쭈쭈 날 사랑해줘요. 그대만 보여 너무 좋아요. 나를 보는 그대 눈빛이 너무너무 짜릿해. 보면 볼수록 괜찮은 당신 멋져요 멋져요. 우쭈쭈 우쭈쭈 꿈만 같아요. 당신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따라갈게요. 그 어디라도 그대만 있다면. 우쭈쭈 쭈쭈 쭈쭈 설레이는 이 마음 우쭈쭈 쭈쭈 쭈쭈 날 사랑해줘요.
날 사랑해줘요. 그대만 보면 너무 좋아요. 나를 보는 그대 눈빛이 너무너무 짜릿해. 보면 볼수록 괜찮은 당신 멋져요 멋져요. 우쭈쭈 우쭈쭈 꿈만 같아요. 당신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따라갈게요. 그 어디라도 그대만 있다면. 쭈쭈쭈쭈쭈 설레이는 이 마음 쭈쭈쭈쭈쭈쭈 날 사랑해줘요. 당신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따라갈게요. 그 어디라도 그대만 있다면. 쭈쭈쭈쭈쭈쭈 설레이는 이 마음 쭈쭈쭈쭈쭈쭈 날 사랑해줘요.